법도 유류분 소송센터입니다. 정부 정책으로 인하여 부모가 보유한 다주택 부동산을 자녀에게 증여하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. 부모들이 자신의 재산을 여러 사정으로 인해 자녀에게 상속분대로 나눠주기보단 일부 상속인에게 더 주게 되는 사례를 자주 접하게 됩니다. 부모가 미리 생전증여를 하게 되면 사망 이후 자녀 사이에 유류분 소송이 벌어지는 등 상속분쟁을 유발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. 이러한 상속분쟁을 피하기 위해서 최소 어느 정도를 증여하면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보유재산의 이분의 일만 증여하는 방법. 첫 번째 방법은 보유재산의 이분의 일만 증여하는 것입니다. 부친은 먼저 사망하였고 자녀가 두 명인 모친이 오억 원의 아파트 두 채를 보유하고 있는 경우에 모친이 두 채를 모두 한 명의 자녀에게 증여하게 된다면 모친의 사망 후 상속받은 재산이 전혀 없는 나머지 자녀는 사분의 일의 지분만큼을 증여받은 자녀에게 청구하는 유류분 반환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위 사례에서 자녀 사이의 상속 분쟁을 최소한으로 하기 위해서는 모친 전체 재산의 사분의 일만큼을 나머지 자녀가 상속받을 수 있게 해주어야 하는 것입니다. 모친이 보유한 아파트 중 한 채만 증여하고 나머지는 그대로 보유한 경우 사망 후 보유한 한 채가 상속이 되어 나머지 자녀가 한 채의 이분의 일 지분을 상속받게 됩니다. 이러한 상속받은 지분은 모친의 전체 재산의 사분의 일이 되고 나머지 자신의 유류분만큼 상속받은 것이 되어 더 이상 청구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. 유류분 청구는 민법 제천백십오 조 제일 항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. 보유재산 중 유류분만큼을 증여하는 방법. 모친은 위 사례에서 자신의 재산을 모두 증여하는 경우에라도 전체 재산 중 유류분만큼 증여해 주어 유류분의 부족분이 발생되지 아니하도록 조치하실 수도 있겠습니다. 실제로 현실에서는 많은 복잡한 문제가 일어납니다. 현재 유류분 소송 관련 상황이 발생하여 이 글을 보고 계신 분은 저희에게 전화 주셔서 도움받으시기 바랍니다. 전화 상담은 무료입니다.